자, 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차선 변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변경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속도인데요. 자, 옆차하고 우리 차하고 속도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만 저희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속도가 느린 경우는 끼어들기를 해야겠죠. 차가 달리고 있을 때는 어느 정도 그 차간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차가 멈춰 있을 때는 차간 거리가 좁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주행을 하면서 실제로 차선 변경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직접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차가 좀 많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차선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 깜빡이 켜고요. 왼쪽으로 나갈 건데요. 자, 왼쪽에 보면 저렇게 이제 차가 오죠. 자, 지금 두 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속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자, 이 검은 차가 지나가면 뒤에가 멀어요. 그러면 엑셀을 약간 띄었다가 옆에 지나가면서 꽁무니가 보이면 바로 엑셀을 밟아주면서 들어갑니다. 제가 약간 속도를 줄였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속도를 줄였다가 가기 때문에 옆차랑 속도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다시 엑셀을 밟으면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제가 왼쪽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깜빡이를 킨 상태에서, 자, 지금 옆차들이 빠르죠. 자, 그럼 이 차가 지나가면, 자, 엑셀을 더 밟아주면서 옆에 지나갈 때좀 같이 밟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 뒷차하고 속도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사이드 미러 보고요. 자, 이렇게 비슷할 때 한 두 번, 세 번 봤는데도 옆차가 비슷하죠? 그러면 핸들을 살짝 틀면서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속도를 맞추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차가 밀렸을 때, 신호 대기하고 있을 때는 거의 힘들고요. 이제 이렇게 신호를 받고 가면서 이제 차간 거리가 벌어지죠. 이럴 때가 이제 차선 변경하기가 좋을 때입니다. 자, 그럼 교차로 안에서는 차선 변경이 힘드니까, 자, 교차로 지나면서 제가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 저 뒤에 있죠? 차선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옆에 차가 어디에 있는 차인지 차선을 보고 선의 옆에 있는 차가 옆차입니다. 저희 차가 보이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를 켜고, 자, 옆에 차는 있는데 지금 옆차는 없습니다. 뒤에 있어요. 그러면 자, 앞차가, 자, 느리게 가면 저희도 천천히 뒷공문을 따라서 들어갑니다. 자, 이때 이 앞차, 옆차보다 더 빨리 가면 들어가기가 힘들겠죠. 속도가 빠르면 저희가. 그래서 속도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차가 이렇게 많은 곳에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을 때는 속도가 빠르지는 않겠죠? 자, 그러면 차가 다닥다닥 붙어 있으니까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차가 섰을 때는 차선 변경하기가 힘들고요. 이렇게 움직일 때, 자, 깜빡이 켜고 바로 옆에 차는 보내주는데요. 자, 옆 차가 안 옵니다. 자, 안 오면 살짝 꽁무니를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집어넣습니다. 자, 3분의 1만 들어오면 거의 다 들어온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자, 옆 차들도 저희가 깜빡이 켜는 거를 볼 거예요. 깜빡이를 켠 걸 보고 저희가 공간이 있는 곳으로 살짝 집어넣으면 옆차들도 약간 속도를 줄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차가 많이 밀리죠? 자, 차가 어느 정도 살살 움직일 때, 자, 그러면 옆차보다 빠르면 안 되니까 깜빡이를 켜고요. 자, 옆에 이제 이 흰 차를 보내주고요. 자, 흰 차 꽁무니를 따라 들어가는데, 자, 여기가 지금 차가 밀리죠? 밀리니까 여기를 지나서, 자, 밀리는 공간을 지나서, 자, 옆에 이제 검은 차를 보내줘 보겠습니다. 엑셀을 약간 띄고 보내준 상태에서 꽁무니를 따라 살짝, 이때 옆차가 빠르면 같이 엑셀을 밟으면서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삼거리인데요. 자, 이렇게 이제 회전하는 곳이나 아니면은 교차로 앞에서는 차선 변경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차들이 회전을 하면서 차선을 넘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한쪽으로 붙을 수도 있고, 그래서 속도도 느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 구간에서는 차선 변경을 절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항상 직선 구간에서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교차로 바로 앞에서도 하시는 게 안 좋고요. 교차로를 지나가면서 하시는 게 좋고요. 왜 그러냐면 교차로 앞에서는 신호가 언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순간 앞을 주의를 못하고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차로를 이제 통과하면서 지금 이제 신호를 받고 코너 구간을 돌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교차로를 통과하면서 차선 변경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차선을 정확히 들어오고요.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깜빡이를 켜고요. 자, 그럼 옆에 흰 차를 보내줍니다. 그럼 뒤에 차가 검은 차가 거리가 좀 있죠? 자, 그럼 엑셀을 밟으면서 꽁무니를 따라 살짝 집어넣으면 이제 옆차는 어쩔 수 없이 양보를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옆에 흰 차가 빠르죠? 보내주고, 바로 옆 차는 보내주시고, 그 꽁무니를 따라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흐름이에요. 옆차들하고 속도를 어느 정도 맞추시면서 바로 옆에 있는 차는 보내준다 생각하고 절대 추월을 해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추월을 해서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추월을 하게 되면 그 옆차보다 제 차가 속도가 훨씬 빨라야 돼요.
빨라야 되는데 그렇게 되고 빠른 상태에서 또 거리를 많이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 앞에 차들이 만약에 빨리 안 갈 경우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옆에 차를 보내준다 생각하고 그 뒷차, 옆차의 꽁무니를 따라가 준다 생각하면서 차선 변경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야 그 뒷차도 저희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야상으로도 안전하게 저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교차로를 지나면서 회전 구간이나 교차로에서는 웬만하면 변경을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코너를 돌아서 자, 제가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깜빡이를 켜고요. 킨 상태에서 바로 옆차는 보내줍니다. 자, 엑셀을 살짝 띄었다가 옆에 지나가는 순간 엑셀을 살짝 밟으면서 이때 이제 자, 조심해야 될 게, 자, 이렇게 바로 교차로가 있죠. 자, 저는 이 타이밍에 지금 들어오려고 속도를 내려고 했는데 앞차가 갑자기 속도를 줄였습니다. 왜? 신호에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교차로 앞에서는 네, 항상 신호도 조심하시고 이렇게 걸릴 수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 항상 주의를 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또 옆만 보고 꽁무니만 따라간다고 엑셀을 막 무작정 밟으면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이제 교차로 앞에서 신호에서 걸리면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항상 교차로를 멀리 시야를 보고 옆차도 보고, 그러니까 차선 변경할 때는 흐름도 봐야 되지만 이런 이제 시내에서는 교차로 신호도 잘 봐야 됩니다. 내가 이 신호를 받으면서 차선 변경을 가능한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교차로가 있으면 교차로 전에서 바꾸는 것보단 교차로를 지나서 바꿔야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교차로가 너무 가까울 경우, 바닥 가까이 붙어 있을 경우는 들어가야겠죠. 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 옆차 보내주고 택시가 좀 멀죠. 자, 그러면 콩물 따라서 살짝 틀어줍니다. 자, 다 들어오면 깜빡이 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맨 오른쪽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주정차된 차들이나 택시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항상 차선 변경할 때도 저렇게 정지된 차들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차선 변경을 할 때 그런 경우가 생기겠죠. 자, 이번엔 제가 다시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교차로를 지나서요. 자, 지나가면서 깜빡이 켜고, 자, 사이드 보고 한번, 자, 두 번 충분히 확인을 해준 상태에서 살짝 들어갑니다. 자, 다 들어오면 끄고요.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가끔 보면 옆차의 거리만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리도 중요하지만 속도가 빠른 경우는 거리가 멀어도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깜빡이 켜고 사이드미러 확인하고요. 자, 멀죠? 자, 저렇게 멀고 일단 빨리 안 옵니다. 그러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리도 중요하지만 속도, 자, 옆차가 빨리 오는지 안 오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요. 자, 옆에 이제 트럭이 오죠. 자, 트럭은 보내주고 그 뒤에 오토바이가 오는데 좀 머니까, 자, 트럭이 속도가 줄이면 저희도 줄이면서 천천히 들어갑니다. 자, 앞차 브레이크 밟았죠? 네, 이제 교차로가 다가오니까 속도를 줄이면서 이렇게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차로가 가까워지면 차들이 속도를 줄이게 돼 있습니다. 미리서부터. 그러니까 저희도 그때는 속도를 줄이면서, 뒤에 차가 없었기 때문에 속도를 줄이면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엔 여기서 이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깜빡이 켜고요. 자, 이렇게 신호가 대기하고 있다가 출발하면 옆차들이 간격이 벌어집니다. 이럴 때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요. 교차로 앞에서는 차들이 천천히 가기 때문에 또 못 가겠죠. 자, 그럼 이제 차들이 계속 진행을 하고 파란불이니까, 자, 왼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요. 자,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계속 비슷하면, 자, 옆차랑 속도를 비슷하게 맞추면서 꽁무니를 따라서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면 끄고요. 일단은 흐름을 가장 중요시하는 게 좋고요. 차선 변경은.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지금 옆에 차는 없습니다. 옆에 옆에 차만 있고요. 그러면 살짝 들어갑니다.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옆에 차인지 옆에 옆에 차인지도 반드시 구별을 해야 되겠죠. 자, 이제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깜빡이를 켜고요. 교차로 안에서 변경을 하면 안 되죠. 자, 그럼 교차로를 지나면서 옆에 차가 가까우니까 검은 차를 먼저 보내주고요. 자, 이때 엑셀을 띄웠습니다, 저는. 자, 검은 차가 옆에 지나갈 때쯤 엑셀을 살짝 밟으면서 꽁무니를 따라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속도 조절이 가장 중요해요. 옆에 지나갈 때쯤 저희가 속도를 약간 아까 전에 줄였기 때문에 옆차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옆차를 보내주면서 옆에 지나갈 때쯤 같이 서서히 엑셀을 밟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옆차가 지나가면서 꽁무니가 앞창문으로 보일 때쯤 핸들을 살짝 들이밀면서 들어가면, 예, 그 뒷차가 어느 정도 저희가 깜빡이 킨 걸 보고 약간 속도를 줄일 겁니다. 자, 제가 가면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그럼 깜빡이 켜고요. 자, 오른쪽에 지금 이제 트럭이 있습니다. 일단 트럭은 바로 옆에 있는데, 자, 트럭이 안 오죠, 가까이? 그러면 이 차 꽁무니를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3분의 1 정도 들어오면 이제 트럭이, 예, 양보를 하겠죠. 깜빡이 끄고요. 차가 밀릴 때는 옆에 차의 꽁무니를 조금씩 따라 붙어주면 깜빡이를 킨 상태에서 그러면 옆차들도 들어오는지 알고 속도를 약간 줄여줄 겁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를 켜고, 자, 근데 신호가 걸렸습니다. 이럴 경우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십시오. 이렇게 신호가 걸려서 자, 차선 변경을 못할 때는 깜빡이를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약간 특성이죠. 깜빡이를 켜놓고 계속 있으면 옆에 차들이 물론 미리 인지를 할 수는 있지만 양보를 잘 안 하려는 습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면서 차간거리가 벌어질 때 그때 이제 깜빡이를 켜고 확인을 다시 한번 해주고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약간 요령이죠. 네, 약간 눈치 싸움도 있고요. 이 차선 변경이라는 게 무작정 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옆차의 흐름도 봐야 되고 그 차가 양보를 해줄 건지 안 해줄 건지, 아니면 이 차가 더 가까이 붙어서 나를 못 들어오게 할 건지 방해를 할 건지 그런 것도 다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경험이 가장 중요하고요. 많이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요령이 생기는데 처음에는 안전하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양보를 안 해주려고 그러면 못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 차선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움직이면서 한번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오른쪽이 많이 밀렸네요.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켜고요. 자, 이럴 땐 또 들어가기가 힘든 게, 자, 앞차가 속력을 잘 안 내요. 옆차들은 빠른데 그럼 들어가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검은 차 지나가면 뒤에 차가 좀 머니까 검은 차 지나가고 공무를 따라서 살짝 엑셀을 밟아주면서 앞차를 보면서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는 반드시 옆에를 계속 보지 마시고 앞에 차를 보면서 따라가 주십시오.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사이드미러 보고요. 한 두 번 정도 봐도 비슷하면, 자, 엑셀을 더 밟아주면서 따라 들어갑니다. 자, 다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깜빡이 켜고, 자, 옆에 차 보내주고요. 자, 뒤에 차가 머니까 엑셀을 밟아주면서 꽁무니를 따라 들어갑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핸들을 살짝만 트셔야 됩니다. 핸들을 너무 많이 트시면 안 되고요. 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젠 차가 없죠? 자, 차가 없는데 앞차가 느려요. 그러면 우리도 느리게 속도를 맞추면서 같이 살짝 들어갑니다. 그래서 속도가 중요한 거예요. 옆차는 느린데 우리가 더 빨리 가면서 들어가려고 그러면 더 힘듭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교차로를 지나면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교차로를 지나면서 깜빡이 먼저 켜고요. 자, 사이드 미러 보고 한번, 자, 두 번 봤는데도 계속 비슷하면 살짝만 틀어서 들어갑니다. 자, 다 들어오면 끄고요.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깜빡이 켜고, 자, 한번 봅니다. 자, 없습니다. 멉니다. 자, 또 한번 봅니다. 자, 여유 있습니다. 살짝 아주 자연스럽게 핸들 틀어주셔야 됩니다. 많이 트시면 안 돼요. 자, 제가 이번에는 연속으로 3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3칸. 자, 연속으로 들어갈 때는 깜빡이를 계속 킨 상태에서 계속 사이드미러를 확인하면서 한 칸씩 한 칸씩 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에 두 칸을 쭉 들어가면 안 되고요. 차가 없다고 해서 한 번에 쭉 들어가면 사각지대 때문에 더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안 오더라도 한 칸 들어가고 다시 한번 사이드미러 보고 또 한 칸 들어가고, 이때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뭐 깜빡이는 껐다 켰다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서, 자, 킨 상태에서 이제 한 칸씩 한 칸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을 하면서 이제 깜빡이를 켜고요. 자, 사이드 미러 보고요. 자, 일단 흰 차가 멉니다. 자, 흰 차가 머니까 검은 차 에코스를 따라서 살짝 한 칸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똑바로 되면 다시 한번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시고요. 자, 뒤에 머니까 또 한 칸. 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보고요. 자, 검은 차가 있는데 속도가 비슷하니까 계속 같은 위치에 있죠. 자, 그러면 또 한 칸. 핸들은 살짝만 틀어주세요. 급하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왼쪽으로 계속 차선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신호를 받고 가면서, 자, 약간 길이 꼬부랑 길이죠? 교차로죠? 자, 이런 데서는 차선 변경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지나가면서 저희 차선을 잘 보고요. 자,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왼쪽 사이드미러를 봅니다. 자, 바로 옆에 없으면 살짝 속도를 내면서 한 칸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끄고 또 켜고 할 필요 없습니다. 자, 또 없습니다. 한 칸. 자, 또 보고요. 사이드미러 보고. 자, 또 한 칸. 자, 이렇게 속도를 계속 맞추면서 앞에도 보시는 거예요. 앞에도 보시면서 옆에 계속 보시는 겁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볼 건데, 자, 사이드미러 보고요. 자, 뒤에 거리가 멀면 살짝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면 끄고요. 자, 이제 고가를 내려오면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데는 시야가 잘 안 보이겠죠, 차가. 자, 깜빡이를 먼저 켜주시고요. 자, 이때 시야가 보일 때 이제 사이드미러를 확인합니다. 이때 빨리 달려오는 차가 있나 보고요. 살짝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차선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상입니다.